사십이 대 흥덕왕과 장화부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안강읍 육통리 어려산 기슭 능골에 있다. 육통은 원당, 몸밑, 종당, 학지, 거리 등 능골 등 여섯 개 자연부록의 중심에 자리한 마을이고 능골은 흥덕왕이 있는 골이다. 흥덕왕은 왕비 장화부인을 향한 지고지순한 사랑으로 천이백 년 세월이 지나도록 이름을 떨쳤다. 왕비가 죽은 뒤 암컷을 잃은 수컷 앵무새를 보면서 시를 썼다. 시는 전해지지 않으나 삼국사기는 왕이 왕비를 그리워하며 못내 잊지 못하고 서운해하면서 즐거움을 멀리하였다고 기록한다. 시녀들을 가까이 하지 않았고 내시가 드나들며 심부름을 했다. 죽어서는 왕비와 함께 합장해 저 세상까지 사랑을 이어가려 했다. 삼국유사 흥덕왕 앵무편은 왕의 순애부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했다. 흥덕왕이 정의하고 얼마 안 돼 당나라의 사신으로 갔던 사람이 앵무새 한 쌍을 왕에게 바쳤다. 오래지 않아 암컷이 죽고 수컷만 남았다. 홀로 수컷은 슬피 울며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왕이 새 앞에 거울을 가져다 두게 했다. 새는 거울 속의 그림자가 제 짝인 줄 알고 거울을 쪼다가 그것이 제 그림자임을 알고 슬피 울다가 죽었다. 왕이 노래를 지었으나 자세한 것은 알 수 없다. 이게 끝이다. 짧은 글은 긴 여운을 남겼다. 사람들은 왕의 순애보에 감동했다. 흥덕왕의 애끓는 사랑을 소재로 시를 쓰고 에세이를 지었다. 흥덕왕을 신라시대의 로맨티스트라고 하기도 하고 이들 부부를 일으켜 천년의 사랑이라고도 하였다. 흥덕왕을 로맨티스트라고 여기는 이들은 막상 흥덕왕릉 앞 안내 표지판을 보고 놀랄지 모르겠다. 안내 표지판 글이 그렇게 로맨틱하지 않다. 이 능은 신라 제사십이 대 흥덕왕을 모신 곳이다. 흥덕왕은 형인 헌덕왕과 함께 조카인 애장을 죽이고 정권을 잡았다. 흥덕왕이 죽은 후 먼저 세상을 뜬 장화부인 능에 합장하였다고 하며 발견된 능의 비석 조각에 흥덕이라는 글자가 있어 흥덕왕릉으로 확인하였다. 표지판은 흥덕왕은 형인 헌덕왕과 조카 애장왕을 죽이고 정권을 잡았다고 설명한다. 흥덕왕 김수종은 사십이 대 왕, 헌덕왕 김언성은 사십일 대 왕으로 형제간이다. 조카 애장왕 김청명은 사십 대 왕인데 삼십구 대 소성왕 김준홍의 아들이다. 소성왕과 흥덕왕, 헌덕왕 형제간이다. 소성왕이 집권 일 년 반 만에 죽자 십삼 세의 애장왕이 왕이 됐다. 삼촌 김언성이 섭정을 하고 김수종이 뒤를 바쳤는데 애장왕이 성인이 되면서 친정체제를 구축하려 했다. 불안해진 삼촌들이 조카를 죽이고 조카 뒤를 이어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며 왕위에 오른 것이다. 삼촌들은 애장왕만 죽인 게 아니다. 애장왕의 동생인 채명까지 죽였다. 채명은 삼촌들의 쿠데타에 맞서 끝까지 싸우다 죽었다. 충격적인 사실은 흥덕왕의 부인인 장화 부인이 애장왕과 최명의 누나란 사실이다. 장화 부인은 남편이자 삼촌인 흥덕왕이 두 동생을 살해하고 왕위를 탈취하는 현상을 두 눈 뜨고 지켜봐야 했다. 이쯤 되면 흥덕왕이 장화 부인을 끔찍이 사랑했던 대목에 고개가 갸우뚱해진다. 그 사건이 일어난 지 십칠 년 후인 팔백이십육 년 시월 남편이 왕위에 올랐고 이 개월 뒤에 장화 부인이 죽었다. 역사책은 장화 부인의 죽음에 대해 말이 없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왕은 장화 부인의 무덤을 안강읍 육통리 현재 흥덕왕릉으로 정하고 자신이 죽으면 그 자리에 합장하라고 하명했다. 자기가 묻힐 자리를 미리 정해둔 것이다. 왕은 왜 왕궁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안강을 신후지지로 택했을까? 조카를 죽이고 왕위를 찬탈했다는 죄의식 때문에 열성조들이 묻혀있는 중심지를 피했던 것은 아닐까? 하여튼 흥덕왕은 사람들이 떠받들고 있는 만큼 대단한 로맨티스트는 아닌 것이 확실하다. 흥덕왕의 거사는 골육상쟁의 피비린내 나는 정쟁의 신호탄이 됐다. 이제 원성왕계의 왕족 중에서 힘이 있는 사람은 누구든 들고 일어나 왕이 될 수 있는 시대가 됐다. 흥덕왕이 죽자 사촌 동생 김균정과 다른 사촌 동생 김헌정의 아들 재용이 왕자를 놓고 싸웠다. 재용이 김균정을 죽이고 왕이 됐다. 사십삼 대 희강왕이다. 희강왕을 도와 싸웠던 김명이 또 희강왕을 죽이고 사십사 대 민왕에 올랐다. 희강왕과 김명은 육촌 형제이며 천한 매부간이다. 사십오 대 신무왕은 민애왕을 죽이고 왕위에 올랐다. 이들도 혈족이다. 이렇듯 삼십구 대 소성왕 때부터 박씨인 오십삼 대 신덕왕이 왕위에 오를 때까지 백십삼 년 동안 원성왕계에서 십사 명의 왕이 배출됐다. 나라가 망국의 길로 치닫는데 흥덕왕이 상당히 기여를 했음을 부인할 수 없다. 이런 골육상쟁 속에서 왕비들은 마음의 상처를 크게 입었다. 앞서 말한 대로 흥덕왕비 장화부인은 남편이 두 동생을 죽이자 엄청난 충격 속에 빠졌을 것이다. 문복 부인은 동생 김명, 민애왕이 남편 희강왕을 죽이는 현장을 지켜봐야 했고, 조명 부인 역시 남편 김균정이 동생 김명의 손에 살해당하는 참변을 겪었다. 시간이 지나서는 자신의 아들 김우징 신무왕이 동생 김명을 죽이고 왕자를 차지하는 광경을 목도했다.